네, 이번에는 디자인의 과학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월간 디자인의 박은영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디자인에 관련된 이야기 들려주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과학자와 디자이너가 만든 뉴미디어 디자인 그룹 아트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십 년이 넘는 아트콤의 존재는 뉴미디어의 역사 그 자체라 해도 결코 과장이 아닌데요. 뉴미디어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조망하고 싶다면 이들의 작품을 살펴보면 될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트콤, 과학자와 디자이너가 함께 만든 디자이너 그룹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함께 모여서 일을 하게 된 건지 그 계기가 궁금하네요.
네. 네, 아트콤은 천구백팔십팔 년 요아임 샤우터를 중심으로 과학자, 디자이너, 건축가, 엔지니어, 그리고 독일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전 세계 해커 모임 중 하나인 카오스 컴퓨터 클럽의 해커들이 모여 결성한 뉴미디어 디자인 그룹입니다. 요아임 샤우터 의장의 말에 의하면 컴퓨터 테크놀로지의 잠재결, 잠재력을 예견, 예견했고 예술과 디자인, 과학과 기술 분야가 서로 얽히며 나타난 현상에 대해 탐구하기 위해 아트콤을 설립했다라고 합니다. 시작부터 진보적인 기술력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그 기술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멤버 구성 또한 디자이너와 과학자, 기술자의 수가 비슷합니다.
네, 해커들이 모여서 이제 디자인 그룹을 만들었다고 하니까 더 흥미로운 것 같은데요.
네.
회사 이름이 아트컴이라고 하셨죠?
네, 네.
아트 플러스 컴, 의미는 무엇인가요?
네. 네, 요아임 샤우터 의장은 새로운 기술은 디자인의 영역을 넓혀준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에요. 아트와 콤은 art, art commission, commercial, art, artist, artwork와 컴퓨터, confidence, complex, companion 같은 단어의 조합처럼 여러 방식으로 확장될 수 있는데요. 뉴미디어를 통해 다양한 이야기를 담기 위해 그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아트콤이 어떤 곳이길래 뉴미디어 디자인의 역사 그 자체라고 하는지 좀 사실 궁금한데요. 우리가 알만한 작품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뉴미디어에 거-, 변-, 아, 관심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도 독일 비엠더블유 박물관에 설치된 Kinetic Sculpture를 보면 눈을 뗄 수 없을 거예요.
네.
칠백 개가 넘는 구슬이 보여주는 다채로운 움직임도 놀랐지만 더 궁금해지는 것은 어떻게 저런 부드러운 움직임이 가능할까라는 것인데요. 비결은 독일제 스텝 모터의 정교함과 비단실처럼 보이는 스틸 와이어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금속으로 만들어낸 자동차의 역사와 염원을 보여주는 한편의 드라마라고 할 수 있는데 초반에는 금속의 질감을 보여주다 마지막에는 자동차의 형상으로 완성됩니다. 이 과정을 말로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영상을 꼭 보셔야 이해가 될 거예요. 아트콤은 이 작품으로 이천구 년 칸 국제광고제에서 수상했습니다.
네, 지금 자료 화면으로 좀 나갔는데요. 그 실제 영상을 좀 제대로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런데 아트콤이 이 과학과 기술의 기본기가 튼튼한 팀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하던데 좀 대표작을 조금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음, 아트콤을 세상에 알린 것은 천구백구십이 년 홍채 인식 기술을 응용해 만든 시각 파괴자예요.
네.
그 당시 첨단이었던 홍채 인식 기술을 적용해 사람은 그림을 응시하지만 바라보는 곳이 곧 지워지고 마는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 역설적 상황을 표현한 작품인데요. 그러니까 그림을 보는 사람이 그림을 지우는 셈인데 아트콤이 전하고자 했던 것은 홍채 인식 기술이 아니라 그 메시지였습니다. 이들의 작업이 훌륭한 이유는 단지 첨단 기술을 과시하거나 아름다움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또 이천십 년 상하이 엑스포에서 보여준 모빌리티 작품도 주목할 만한데요. 모터에 의해 제, 모터에 의해 제어되는 백 개의 손에 달린 거울은 처음에는 혼란스러운 움직임을 보이다가 한자로 움직일 동을 나타내는 작품입니다.
네, 뭔가 철학적인 의미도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런 작품들이네요.
네.
또 아트콤이 오페라까지 연출했다고 들었어요.
네.
말타의 유대인이라는 오페라 작품을 이 아트콤이 연출을 했는데 과학과 기술이 공연 무대 디자인을 바꾼 그런 사례로 유명하다고요.
네. 예. 천오백구십이 년에 초연된 오페라 말타의 유대인은 한마디로 보수적인 예술 장르인 오페라와 결합한 디지털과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타의 거상 바라바스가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의 대표자들 사이에서 권력투쟁을 벌이다 죽음을 맞이하는 이야기로 물질주의와 이기주의에 사로잡힌 사회에 대한 비난이 담긴 내용입니다. 이런 다양한 반전이 있는 줄거리에서 디자인 영감을 받은 아트콤은 주인공의 상황과 움직임, 심리에 따라 옷이 색감이나 패턴이 변하도록 기획했습니다. 쓰리디 안경이 없어도 쓰리디 영상을 보는 듯 착각하게 만든 무대 디자인, 배우의 몸과 영상을 센서로 연결해 몸 자체를 스크린으로 활용할 점, 활용한 점 등이 지금 봐도 놀랍습니다. 인터랙티브를 적극 활용해 무대 디자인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 엿볼 수 있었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천구백오십이 년에 초연이 된 작품인데 지금까지도 이런 식으로 관객들에게 전해지고 있군요.
네. 음. 음.
그런데 궁금한 게요. 아트콤은 어떻게 이렇게 예술과 기술의 균형을 이렇게 유지할 수가 있는 걸까요?
음, 과학과 기술, 예술과 디자인의 균형을 잡는 일은 매우 중요한데요.
네.
이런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느냐는 질문에 요아임 샤우터는 두 가지는 서로 영감을 주고 영향을 끼치며 서로의 전략이 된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아트콤에게 뉴미디어란 단순히 스크린상에서 그래픽, 그래픽을 보여주거나 최첨단 기술을 자랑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술을 감추기 위해 노력하고 어떤 메시지를 줄 것인가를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과학자와 디자이너가 만든 뉴미디어 디자인 그룹 아트콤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새로운 기술은 디자인의 영역을 넓혀준다고 한 요하임 샤우터의 말처럼 아트콤이 앞으로 뉴미디어 디자인에 또 어떤 역사를 쓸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